여러분, 하나님은 우리 인간과 어떻게 관계를 맺으실까요? 그냥 기분에 따라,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걸까요? 아닙니다. 여기에는 언약이라는 아주 특별하고 중요한 틀이 있습니다. 오늘은 바로 이 기독교 신학의 심장과도 같은 언약 신학에 대해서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. 네, 바로 이 질문이죠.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그냥 임의적이거나 예측 불가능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. 아주 명확한 틀 안에서 이 모든 관계가 이루어진다고 보는 건데요. 그 틀의 핵심으로 한번 바로 들어가 보시죠. 이 모든 것의 중심에 바로 언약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. 이게 그냥 내가 잘해줄게 하는 식의 막연한 약속이 아니고요. 훨씬 더 강력한, 뭐랄까, 법적인 효력까지 갖춘 신적인 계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. 자, 그럼 이 거대한 이야기는 어디서부터 시작될까요? 바로 인류의 시작점, 에덴 동산입니다. 하나님이 인류와 맺으신 최초의 계약, 거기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되죠. 이 첫 번째 언약을 우리가 행위 언약이라고 불러요. 여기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약 당사자가 누구인지, 조건은 뭔지, 지켰을 때 어떤 약속이 주어지는지, 그리고 만약 어겼을 땐 어떻게 되는지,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명확하게 딱 정해져 있었던 거죠. 아니, 완전한 순종이라니 그거 애초에 불가능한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렇지 않았습니다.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아담을 처음 만드셨을 때 이 약속을 충분히 지킬 수 있는 완전한 능력과 진짜 자유의지를 주셨다는 겁니다. 불가능한 요구가 아니었던 거죠. 하지만 우리 모두가 아는 그 이야기처럼 이 완벽했던 자유와 교제의 상태는 네, 오래가지 못했습니다. 정말 딱 한 번의 불순종이었습니다. 그런데 그 한 번의 선택이 이 단단했던 언약을 깨뜨려 버렸고 마치 도미노처럼 비극적인 결과들을 연쇄적으로 불러일으킨 거죠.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. 아담이 그냥 나 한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. 인류 전체를 대표하는 일종의 법적 대표자였습니다. 그러니까 대표인 아담 한 사람의 실패가 그 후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게 된 겁니다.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인간의 본성 자체가 완전히 뒤바뀌어 버립니다. 이전에는 선을 선택할 자유가 있었는데 타락 이후에는 이제는 죄를 짓지 않을 수 없는 말 그대로 죄에 묶여버린 상태가 된 거죠. 자, 첫 번째 계약은 이렇게 깨져버렸고 인간은 스스로를 구원할 힘이 전혀 없는 상태가 됐습니다. 이제 끝인 걸까요? 바로 이때 하나님께서 완전히 새로운 두 번째 언약을 시작하십니다. 이게 뭐랄까, 일이 터지고 나서 급하게 만든 plan B 같은 게 아니었어요. 이건 처음부터 하나님의 그 사랑과 자비라는 성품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었던 정말 위대한 구출 계획이었던 거죠.
여기서 구원의 패러다임이 백팔십 도 바뀝니다. 보세요. 첫 번째 언약은 인간의 행위, 즉 네가 이걸 해야 해에 기초했잖아요. 그런데 두 번째 언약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, 즉 내가 너를 위해 이걸 했어에 기초하는 겁니다. 구원의 기반 자체가 완전히 달라진 거죠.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. 이 새로운 계약이 성립되려면 중간에서 다리를 놔줄 중보자가 필요했습니다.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를 지은 인간, 이 둘 사이를 연결할 존재, 과연 누가 그 역할을 할 수 있었을까요? 네, 그 유일한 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그리고 예수님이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셨다는 사실, 바로 이 점이 중보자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했던 거죠. 생각해보세요. 우리를 대신하려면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셔야 했고요. 또 그 희생이 우리 모두를 구원할 만큼 무한한 가치를 가지려면 하나님이셔야만 했던 겁니다. 이 두 가지가 모두 필요했던 거죠. 자, 그런데 이 위대한 은혜 언약이 어느 날 갑자기 짠 하고 나타난 게 아니에요. 역사를 거치면서 점진적으로 조금씩 다른 방식으로 우리에게 보여졌습니다. 구약 시대를 보면 뭐 희생제사나 여러 예언들을 통해 앞으로 오실 구원자를 암시했죠. 일종의 그림자나 예고편 같았다고 할까요? 그러다가 신약 시대에 와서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라는 실체, 즉 본편이 등장하면서 그 모든 약속이 무엇이었는지 완전히 선명하게 드러난 겁니다. 본질은 똑같은 하나의 계획인데 그게 얼마나 선명하게 보이느냐의 차이였던 거죠. 이게 정말 중요한 지점인데요. 은혜라고 하니까 율법이 요구했던 그 완벽한 기준을 그냥 없던 걸로 하자 하고 넘어가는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. 은혜는요, 그 높은 기준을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완벽하게 백 퍼센트 만족시키셨다는 뜻이에요. 요구가 사라진 게 아니라 요구가 성취된 거죠. 자, 그렇다면 이 모든 이야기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 이 언약이라는 틀로 구원을 바라보면요, 구원은 그냥 막연한 기대나 희망사항이 아니게 됩니다. 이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보증하신 절대로 깨질 수 없는 하나님의 법적인 약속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. 여러분의 믿음이 이토록 견고하고 위대한 신적 계약의 일부라는 사실, 이 사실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?